죽었어요?
응.
근데 되게 어렵죠?
아니요, 안 어려운데?
그냥 센세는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아니야, 난 정말 순진무구한 고양이야.
<laughs> 거봐요, 저 여기 채팅창에 벌써 거짓말이란 단어가 나왔어요.
거짓말 못함. 장난 아니지?
그러면 피규어 끝나고 살려드릴게요. 혹시 몸보신으로 들어가셨나요?
야식이 되었어.
아, 야식이 되었어요? 너무 잘 죽네. 아, 오늘은 어떤 식으로 도어즈를 할지 너무나도 기대가 되는군요.
컨트롤은 있습니다. 제가 옛날에 그냥이가 아니 요즘은 겜자라이 돼버리는 바람에 실망할 수도 있어.
약간
아, 그냥이 오늘 새벽 방송까지 갈 수 있겠구나 생각했던 분들은 조금 아쉬울 수도 있겠다.
아, 역시 공포게임 전문 버튜버인지라 기대가 됩니다.
<clears throat>
아, 여기서 뭔가 손전등이나 쓰면은 금방 죽을 것 같아서 그냥 딱 쓸만한 것만 써야겠다.
손전등. 나이스.
아, 근데 저녁에 도어즈라는 건 진짜 오랜만이거든요. 먼저 하면 우리 뒤에 있는 사람들 다 죽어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게 나야.
Eyes 나왔죠? 눈 쳐다보면 안 됩니다. 쳐다봤다는 이유로 죽방한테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오!
아, 조심해야 돼요. 거꾸로 가면 우리 금방 다 죽을 수 있어요. 그렇지.
와.
자, 천천히.
오, 괜찮은데 느낌? 오, 브릿지다, 브릿지다, 브릿지다. 오, 많다, 많다, 많다. 오, 겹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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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겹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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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따라와요. 아, 그쪽 가면 죽는데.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오메, 오메, 오메!
어메.
잠깐만요.
뭐 여기 무적자리 아니었어요? 자, 어휴, 조졌네. 자, 여러분들.
다들 살았어요?
자, 다시 나가서 다시 할게요.
나가요?
여기가
근데 이렇게 막 살리면은 약간 너무 쉬워지는 거 아닌가 싶은데?
아, 원래 게임은 쉽게 갈 수 있을 때 쉽게 가는 게 좋아요. 자, 먼저 가시고.
죽었어요?
셀리가 나타났네? 자, 조심하세요. 자, 러쉬 갑니다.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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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에! 아, 나를 살려!
그냥 센세 죽었어요? 살아나시죠? 셀리 안녕. 셀리 겁나 아픈데?
오메!
자, 그냥 센세 살아났습니까?
살았습니다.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셀리 또 나타났어? 그냥 센세 또 죽었나요?
죽었어요.
아, 그럼 다시 살리면 돼요. 갑시다.
고!
아, 나 따라오시고. 자, 또 들어갑시다. 여기 시체가 되셨네? 어이구야.
어이구, 누구야? 또 시체되었어.
아니, 셀리 왜 이렇게 많이 나타나? 심상치 않은데?
여기 없어, 이쪽 없어, 이쪽 없어.
그러면은 밸브 맥주 드셨고, 여기 있다. 자, 이제 가볼까요? 방금 셀리 본 것 같은데?
가시죠.
여기 보면, 자, 러쉬 온지 보고, 러쉬 온다!
젤리요. 으았다! 살았다! 오! 오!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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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야, 그냥 센세가 살았어요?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이야!
또 셀리 왜 이렇게 많어? 깜짝이야.
오, 열쇠다, 열쇠다.
열쇠요? 열쇠는 얼른 얼른 가져오세요. 그지, 시크방. 앰부시에요. 잘 숨어야 돼. 지금 숨으면 안 되는데? 너무 일찍 숨으면 안 되는데?
나가?
아니, 지금 나가지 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오메!
아이고, 그냥 센세 죽었구만. 자, 이거 하고 살릴게요.
앞에 정도인데, 오메! 시작이다!
자, 시크를 이겨내야 돼요.
시크는 갈 수 있지? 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오메! 안 보이는데?
자, 잘 맞춰서 해야 돼요. 아,
오!
저는 그냥 센세가 살아서 갈 거라고 믿어요.
오메!
야, 그냥 센세 십자가 없었으면 죽었다.
그런 거야?
십자가로 한번 걔 막아줬잖아요. 내려와. 살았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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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십자가 덕에 살았네.
누구셔, 누구셔?
어디 갔어? 애니멀? 어디 계세요? 자, 라이트? 거기 있구만.
오케이, 가고 있어요.
오케이, 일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잠깐만, 이거 막혔나? 잠깐만, 여기 왜 막혔어? 여기가 아니구나.
보세요.
이쪽이구나. 따라오시고.
길 몰라요?
아니, 길 모르는 게 아니라 그냥 센세.
길을 몰라? 아닌데?
그지? 아니, 먼저 들어가면 어떡해요?
오메, 오메, 오메!
피규어 전에 살린다 그랬는데.
야, 들어갔다고 하게!
자, 앉아서. 그러면 피규어 끝나고 살려드릴게요. 혹시 몸보신으로 들어가셨나요?
야식이 되었어.
아, 야식이 되었어요? 너무 잘 죽네. 다들 조심조심 하시고. 아이고!
한분 바로 가셨는데?
아, 한 분 주님 곁으로 가셨습니다. 아유. 지금 골드 얼마 있어요?
골드가 뭐예요? 아, 1000.
그 1,000원으로 여기 있는 물건 사시면 돼요.
좋은 게.
러쉬 오는데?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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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자, 그지. 눈을 아래로 깔아야 돼요. eyes가, 이거 완전 건방지네? 하면서 저희 때려요. 그죠. 일진이죠. 어두운 곳에 많이 있으면 우리 스크래치가 반갑다고 인사를 많이 해줘요. 혹시 해골 열쇠를 얻으신 분이 계신가요?
아까 누가 해골에서 가져갔어요. 같이 꼭님이랑 방송하나요? 자주 할 것 같아요.
자주 하면 매우 좋죠. 애니멀들끼리 이렇게 로블록스로 단합을 한다? 얼마나 좋은 일이겠어요? 다시 방문에 하나하나씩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방문을 열 때마다 회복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허브는 반드시 인식하고 가시라. 오늘 갑시다.
너무, 너무 빨리 가지 마.
십자가 드렸으니까 그거 들고 다니세요. 러쉬 그래도 한번 보험용이기 때문에 잘 들고 다니시고. 와, 또 시크전이네. 와, 벌써?
자, 시크는 할 수 있지, 시크는 할 수 있지.
자, 과연 시크전에서 또 죽지 않고 살아날 수 있는 그냥 센세일 것인가?
가자고!
그냥 센세 또 걸리셨나요? 시크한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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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걸렸어, 아니, 안 걸렸어.
아, 안 걸렸어요?
안 먹여, 안 먹여, 안 먹여, 안 먹여. 오, 쫓아, 오, 쫓아, 오메!
죽었어요? 아, 그냥 센세 하필 왜 저기서 죽었냐? 잠깐만.
아, 같이 했는데?
홀트죠? 홀트죠? 가자. 이건 그냥 가면 돼요. 자, 제가 그냥 센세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제가 십자가를 저장을 했었거든요. 또 와.
나오고, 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자, 들어가! 얼른 들어가! 얼른 들어가!
지나갔고, 전 살아있습니다.
그냥 센세 살아있어요?
완전 살아있죠.
아, 다행이네. 그냥 센세 웬일로 안 죽으셨대?
안다니까?
아, 진짜로?
죽었어?
뭐야, 그냥 센세 죽었어?
왜 죽어?
그냥 센세 죽었어요?
왜 죽었지? 다 숨었는데?
아니? 어허, 그냥 센세 내가 보기에는 게임하기 싫어갖고 일부러 죽었구만.
아니, 나 숨었다니까?
사실 일부러 죽었던 게 아니었을까.
미우님 아이스크림. 아니, 숨었다니까, 숨었다니까? 아, 너무 늦게 들어왔다고요?
아, 그러네. 자, 여러분들 90번에서 100번 사이는 정원 여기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이야, 여기는
바닥 잘 봐야 돼요. 여기서 러쉬 많이 나오니까 조심해야 돼요.
러쉬.
소리 잘 듣고 잘. 자, 이제 이 위쪽으로 가면 돼요.
여러분들?
자, 언니 따라오시고. 자, 일로 와요. 야, 심상치 않네.
그냥이님은 자는 건 저... 아니야! 방금 억까야! 나 지금 폰킬 당했어!
자, 여러분들 이쪽으로 들어오시고.
그냥님 같이 해, 같이 해, 어서 와요!
자, 그냥 이쪽 들어오시고. 자, 여기 안쪽으로 들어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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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로, 일로.
오!
아이고, 거기 가만히 있으면 죽어요.
누구야, 누구니? 누가 죽었니? 아이고, 저런.
그렇지. 자, 여러분들 이제, 자, 여러분들 가실 때 이제 앉아서 가야 돼요.
오는 거 아니, 일로?
서서 가면 나 먹어주세요. 이거요. 지금 그 퓨즈 같은 거 찾아야 돼요.
뭘 찾아야 돼?
그 엘리베이터 전원을 만들기 위해서는 퓨즈를, 그렇지.
아, 뭔지
이분들은 전문가들이라서 막 뛰어다니시네. 나머지 하나가 맨 위에 있을 수도 있어요. 거기 안에 계세요.
같이 가.
2층에 찾았나요? 이제 피규어는 좋다고 뜨거워서 밖으로 행복하게 뛰어내리거든요.
오예, 행복해, 행복의 땡!
그래서 행복하게 뛰어서 내려갔고, 자, 누가 먼저 퓨즈로 이거를 깨느냐. 자, 이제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혹시 내가 결정적인 버튼 눌러줘.
자, 올라가야 돼, 올라가. 혹시 그냥 죽은 거 아니죠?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오, 예. 금방 깼죠?
깬 거임?
네, 깼어요. 이 상태로 우리 그것도 가능해요. 이 상태로 <coughs> 우리 광산도 할 수 있어요. 피규어가 저렇게 깽판 치고 이렇게. 그 다음에 우리는 지금 광산으로 뛰어 떨어져 내리고 가고 있는 거예요. 광산 할래요?
가요.
오, 웬일이야. 역시 애니멀은 다르다니까.
좋았어.
어때요? 금방 끝나죠?
쉬운데?
아, 쉽다니요. 몇 번씩이나 <laughs> 뭘 쉬워요.
<laughs>
아, 그런 식으로 계속 죽지 않고 계속 하면은 살만하다.
이 정도네. 아, 해버렸네.
아, 쉽지 않죠.
그냥 15번 죽었음? 그 얘기는 내가 15번만 했다는 얘기 아니야.
<laughs> 자, 출발! 갑시다. 광산은 신경 쓸 게 더 많아요. 위에서 기글이라는 몬스터가 떨어지기도 하고, 제가 설명하겠는데, 만약에 본인이 한 번도 여기서 뭐 솔로여서 키스를 못 해봤다, 기글이 시켜줍니다.
아, 훌륭하네.
그죠? 얼굴로 떨어져서 아시죠? 조심해야 돼요.
쫙, 쫙.
그렇죠. 쫙쫙 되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아주 잘하고 있어요.
좋아.
다들 잘 찾네. 떨어진 건 피규어가 떨어진 거예요. 자, 맞춰서 가시고.
이거 좀, 아우, 아, 좀 죽여봐.
자, 조심해야 돼요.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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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르르, 우르르. 들어가? 들어가?
우선 들어가는 게 문제는 아니고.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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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쌀, 쌀. 야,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려, 나 살려야지. 이 숫자들아.
자, 이 벌레는 밟으면 안 돼요. 알 밟으면 피도 달고 나중에 힘들어져요.
벌레인가? 안 보여.
뭐야, 다들 어딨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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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이게 맞아?
천천히 가요. 아, 홀트 홀트 홀트.
깜짝이야.
오, 그래도 그냥 센세 절대로 살려야 돼요.
우리 부스, 부스, 거기다 개수 없어.
우리 피규어 밥 대기 싫으면 이거 앉아, 앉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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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앉아서 가야지 괜찮지. 서서 가면 죽어요. 아, 저거 왜 그래?
왜 그래?
누가 코기하루를 이렇게 잡았어요.
뭐 맛있는 거 먹었어?
아니요? 저 맛있게 먹혔는데요? 그래서 그냥 센세 어딨어요?
거기로 막 이거 어쨌든.
아, 근데 우리도 달리는 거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없어갖고. 아.
예, 당연히 숨어야 돼?
러쉬 온다! 숨어라!
러시 온다고? 숨어!
살았습니까? 애니멀? 오, 살았네?
오, 살았네요?
아니, 그냥 센세가 저렇게 잘 숨는다고? 있을 수가 없는 일인데?
명복을 잊지 않을게! 오, 잊지 않을게!
여기서 라이터 쓰면 죽어요. 여긴 가스방이기 때문에 라이터를 쓰면 소리 소문 없이 죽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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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왜 나와?
이 녀석이 기글.
뽀뽀쟁이?
뽀뽀쟁이에요. 조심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본인의 첫 키스를 이런 친구한테 뺏길 수 있어요.
쫙, 쫙!
아, 그 아이즈 소리, 아이즈. 기다려. 숨어요, 숨어!
숨어!
러시죠?
자, 갑시다.
아니, 흔들리는데?
우선 제가 러쉬를 좀 참교육을 해줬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시크전이에요. 이번 시크는 전이랑 달라서 좀 어려울 거예요.
에?
점프 잘해야 돼요. 점프 잘 안 하면 죽어요. 점프키 스페이스바.
그러네? 자.
자, 점프 잘해야 돼요. 안 그러면 죽어요.
오, 저, 됐고.
Guiding Light 잘 따라오면 안 죽어요. 호이차!
저, 됐고.
호이차! 그렇지.
저, 됐고.
자, 물덩어리 떨어져도 침착해야 돼요.
오.
아직 멀었어요.
몇 자?
이거 그리고 우리 광차도 타야 돼요. 떨어진다! 아!
됐다.
자, 여기 앉기도 잘해야 돼요.
오, 오. 야, 야, 어메! 죽었어.
죽었어요?
네.
근데 되게 어렵죠?
아니요, 안 어려운데?
그냥 센세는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아니야, 난 정말 순진무구한 고양이야.
<laughs> 거봐요.
거짓말 못함.
저 여기 채팅창에 벌써 거짓말이란 단어가 나왔어요.
장난 아니지? 거짓말 아니야!
야.
근데 나 계속 죽지 않았거든요. 무슨 말씀 하시는 거죠?
자, 가자. 저 살아남은 게 누구? 뭐야, 도구님이랑 나랑 단둘밖에 안 살아났어? 십자가를 들고 그 뭐지?
감사합니다.
십자가랑 저거랑 그 다음에 이거 챙겨드릴게요.
자,
그런 불 봉인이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으니까 잘 보고 하시고.
우리 모임.
아마 저거 안 했으면 나 죽었을 거다.
이제 따라감.
자, 여러분들 여기를 잘 버텨나가야 돼요. 그 여왕은 그 눈 쪽에 스크래치 난에 있거든요. 비번 045.
0, 5. 아니라는데?
아, 그거 누르는 게 따로 있어요.
알려줘요!
아, 자, 그냥 이제 여기도 조심해야 돼요.
몰라! 여기 지금 숫자 누르는 데인데 숫자 누르는 데서 지금 막혀가지고 나갈 수가 없어!
지금 그러면 그 앞에 영어 뭐라고 적혀 있어요?
영어 2!
E? 아, 그럼 E 거기서 400이라고 적혀 있는 거 있잖아요. 버튼만 눌러줘. 버튼 눌러져 있으면은 버튼 눌러주시고. 그렇지. 자, 이제 뛰어야 돼요. 안 뛰면 죽어요. 자, 뛰어요. 오케이, 여기 있으면 안전해요.
죽었는데? 뭐지? 아무것도 못한 상태 엥 하다 죽었어.
아, 그래서 죽었구만. 자, 살려는 드릴게. 오케이, 내려갑시다.
뭘 알아야지 돌아가든 말든 하지. 어디로 가야 돼?
숨어야 돼요.
Thank you!
아, 여기 누가 들어와다 죽었구나. 여기 누구 죽으셨구만. 또 온다?
잠깐만.
아야, 여기다, 여기다.
들어가요? 어, 도구님!
홀리.
기억할게!
뭐야, 누구 죽었어요?
도구님 죽었어요. 아, 지금 나 지금 여기가 어디야 뭐 죽고 계속 죽는데? 뭐지 이거?
뭐야, 그냥한테 왜 죽었어?
몰라! 지금 나 그냥 여기가 어디야? 죽고 뭐 해야 돼? 죽고 나가 있어! 지금 계속 죽고 있어.
야, 그냥 센세 심상치 않네.
계속 어디야 또 얘는? 어디로 가야 돼? 아무도 없는데?
뭐야, 다들 벌써 언제 여기 왔대?
그러니까 말이야. 언제 왔대?
아, 나 죽었다.
왜 죽었어요 또? 아 정말.
아, 이게 이렇게 죽어버리네.
어!
우선 하나 잡혔고.
갑시다. 그 기글 있는 곳까지 갔다. 그러면 얘가 떨어지면서 쭈압쭈압 하니까 조심해야 돼요.
기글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가서 쫙쫙 하면 돼?
그거 누군가가 떼주던 아니면은 쭈압쭈압을 당하든가.
쫙쫙 하면 돼?
뭐라고 얘기 드릴 수가 없네. 자, 시크저이다.
네. 오, 뭐가 온다, 뭐가 온다, 뭐가 온다. 오메, 오메. 시크야?
오, 시크 개무서워. 뛰어요!
또 시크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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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뛰어? 어.
뛰어요!
잡고 있어.
여기 시크저이 좀 빡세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안 열려, 안 열려, 안 열려. 됐다.
그 가이드라이트 잘 보고 그셔야 돼요.
가고 있음, 가고 있음.
그렇지. 아, 시크가 좀 빨라갖고.
왼쪽.
문 열어! 그렇지. 쭉쭉쭉쭉 갑시다.
됐다. 자, 지금 돌아가신 분들.
아, 자, 이제 바로 가볼까요? 근데 이걸 뚫어야 돼요. 저거 위에서부터 저거 떨어뜨려야 되는 거라.
글쎄, 글쎄, 여기다. 됐고.
올라갔다가 이제 이 광차를 떨궈야 돼요, 이제. 그렇지. 여기서 떨구고, 아니, 그 광차 떨궈야 돼요.
따라가요?
자, 가라, 광차!
따라가요?
그렇지. 이제 떨어지면 돼요.
떨어져요?
이쪽 여기 사다리로, 사다리 타고 내려가야 돼요. 자, 이제 피겨 나왔으니까 몸보신 되게 하면 안 돼요.
어디 갔어?
자, 천천히 오시고. 잠깐만, 러쉬 오는 소린데?
지금 왜야, 지금 왜야, 지금 왜야?
그래도 러쉬 잘 갔죠?
막았다. 어떻게 막았어요?
자, 올라갑시다.
저 어떻게 막는 거임?
저 십자가로.
네! 너도 막으면 올라가요?
아, 아이즈 너무 아파. 그래서 저는 아이즈를 단죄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 올라가.
뭐야? 러쉬가 온다고?
여기 지금 온다고!
다들 십자가 있었구나.
안 돼!
다행이네.
오지마, 오지마!
좋았어요. 아이고! 이분 죽으셨네.
명복을 잊지 않을게!
명복을 잊지 않는다고. <laughs> 러쉬 온다. 빨리 숨어요!
와! 에, 자, 숨었어!
아하! 죽었어요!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됐다. 잠깐만.
아, 이게 죽어버렸네? 리바이브.
이게 뭐야?
여기가 보스전이네.
엄청 넓어, 여기.
최종 보스 뱀시크입니다.
벌써?
빨리 가서 이제 저거 호스만 열면 돼요.
어떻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워낙 어려운 애라 조심해야 됩니다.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니, 이거 총 3번 해야 돼요. 그렇죠. 빛나는 거에서 호스로 열면 돼요.
이건가? 어떻게 하면 돼?
그 대신 떨어져 죽지 않게 조심하세요.
안 열리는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빛난다, 빛난다, 빛난다.
지디온이 죽었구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돌리면 돼?
저거 이제 저것도 열어야 돼요.
어떻게 돌리지, 이걸? 돌리는 것도 도대체 이거?
그거 1로 돌리면 돼요. 여기서 이제 더 어려워져요.
이? 안 눌려. 어? 이거 없는데? 아니네?
이제 마지막 하나만 열면 돼요.
어디야, 어디야? 아, 어딨지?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그렇지! 아, 깼습니다. 이걸 이겼단 말이죠.
고객님 맛 좀만 주달라고요? 아.
올라가야 됩니다.
꽁꽁꽁꽁꽁.
조심 들어가시고. 그죠? 준비하셔야 돼요. 하다 보면 재밌으니까.
아, 그봐.
설마 혹시 아래쪽에 아무도 안 눌렀나요? <laughs> 눌렀다. 자, 이제 돌리시면 돼요. 아, 콜레이님이 누르셨구만.
예.
오케이. 자, 이제 올라갑시다.
끝난 거예요?
우리가 계속 살려서 그랬지 아마도 이거 죽었으면은 답도 없었을 거예요.
나를 처음 보는 거야, 완전 이거.
그냥 세세가 도어지를 하는 게 아니었을까.
어머, 지금 왜 와?
이게 바로 제가 얘기했던 그, 오!
오!
시크한테 잠식당했어요.
못났다, 못났어.
시크가 우리를 저렇게 죽일 듯이 쫓아온다는 거는 우리가 무슨 죄를 지은 게 아닌가. 분명히 시크가 우리한테 화난 부분이 있을 건데.